지금 일곱 시 삼십 분밖에 안 돼갖고 숙소로 오니까 너무 허한 거예요. 약간 알딸딸하거든요. 이 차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꼬치집으로 갈 겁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여러분. 음, 여기 안 됐어요. 일단 아, 여기만 생각하고 왔는데 어, 여기 스시집이거든요. 여기 한번 가볼까요? 일단 한번 볼게요. 음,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 너무 좋아요. <laughs> 여기 일단은 한국인이 없어요. 제가 아까 거절당하고 막 돌아다니다가 우연찮게 스시집을 왔거든요. 여기 좀 횟집인 것 같은데 어? 한국말이 들리긴 해. 한 테이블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와. 맵게 먹는 걸 너무 좋아합니다. 음.
な、その人何食えますねって言われるけど、えー、だって好きやもん。で、この間なんか、時間がないかなんかで、でもどうしてもお寿司が食べたいってなって、その、あの、スシロー行ったんですよ。その友達と。もう、腹壊すよね、自分で考えたらね。
여러분들은 사람한테 상처받았다고 해서 사람을 피하세요? 진짜 내가 생각하는 정답은 사람한테 받은 상처는 사람과 부딪혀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그래야 내가 이길 수 있거든. 내가 힘든 걸 피하면서 살 수 없잖아. 아이러니하죠.
あのプリンスホテルの真ん前。
ああ、老後ですよね、もう。ゴリゴリに。
もうあれもさんじゅうねん、よんじゅうねん言わん。
歴史を彩ってますよね。
あれこそ本当歴史だよ。そこのアイルの駐
어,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 여기 추천할게요. 여기 너무 추천할게요.
마쓰야마에서의 그 첫날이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 와, 날씨 너무 좋은데 너무 덥습니다. 근데 겨울보다는 저는 여름을 더 좋아해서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아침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침은 아니고 점심이죠. 여기도 규범이의 추천이에요. 숙성된 로스가스를 무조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저긴 것 같은데? 바로 이곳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니.
はい、これ、はいね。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네, はい.
はい、失礼します。カツ膳でございます。ライスとサラダがリピート OK になってます。
오케이.
はい。
또 소스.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역대급이에요. 제가 먹은 카츠들 사이에서 진짜 역대급 일 위입니다. 원탑. 마쓰야마 오면 여기 꼭 오세요. 계산하고 나가겠습니다. 와, 저기 보이죠? 저도 저기서 저거를 타고 가야 돼요. 저 이백 엔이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동전이 없어. 어, 저기서 티켓을 끈, 끊는데 보자. 동전을 바꿔야 되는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동전을 바꿔서 저거 도면 전차를 타서 도고온센으로 넘어가야 돼요. 어제 이제 동생들 주려고 가차를 했잖아요. 거기 동전 바꾸는 게 있었어. 거기 가갖고 천엔을 넣고 동전을 바꾸려고요.
구글에서는 이거 노란색 타라고 되어 있는데 노란색 타면 안 돼요. 이게 이렇게 돈단 말이야. 빨간색 타야 돼요.
道後温泉本館と同じ源泉かけ流しで休憩も。
아이, 그 봇장 가라쿠리 시계라고 그걸 보러 갈 거예요. 갈 때는 여기서 타면 되는구나. 이야, 아니 내 셀카봉이 없어가지고 이걸 사진을 못 찍네. 좀 찍어달라고 하고 싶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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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라도. 이 시계 공연하는 거 보고 싶은데 정각마다 한다 그랬나? 어, 한 시 때, 한 시 되면 하려나? 이 시계 바로 옆에 여기가 족욕하는 데래요. 근데 내가 수건을 안 들고 왔다. 잘 담그면 된대요, 이렇게. 인력거 타고 싶은데 부끄러워. 안 돼. 와, 너무 이쁘게 잘 돼 있다. 너무 배가 빵빵해가지고 뭔가를 먹지는 못할 것 같고요. 어, 커피숍 이런 거 없나? 있겠지. 옷핀 사고 싶은데 옷핀이 있을란가 모르겠네. 옷핀을 사고 싶은데. 일본은 부채랑 손수건 정말 잘 돼 있나 보다. 항상 어디 가면 이렇게 손수건이랑 부채는 꼭 있네. 음, 커피숍 같은 데 들어가고 싶은데 아까 그 내렸던 역 앞에 스타벅스가 있더라고요. 근데 나는 스타벅스 이런 데는 안 가고 싶어. 그 나라의 카페 이렇게 가고 싶은데 카페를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 여기 한번 가볼까요? 어, 여기 뭔가 건질 만한 것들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미깡이다. 미깡. 근데 나 이거 귀여워. <laughs> 이거 하나 사, 사고 싶어. 이거 하나 살 거예요. <laughs> 이거 침 흘리는 거. 어. 이렇게 사야 되겠다. 이렇게. あの、すみません。安全ピンはありますか？
No.
아, 오케이. 네. 아, 아, 오피는 안 판다네요. 이렇게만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그거 온천인가? 이게 얘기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귤 음료수도 한번 마셔보고 싶은데, 우, 음료수 하나 사 마셔보겠습니다. 미깡, 미깡. 어, 이거 사백 엔이란다. 아, ありません。みかんドリンク、 어, 어, 메뉴.
はもう、
아, 어. 요, みかん.
よろしいですか？あの、差別じゃなくて大丈夫ですか？あ、違うやつ
아, おすすめ.
はこっち。
음, 맛있어요. 어우, 시원해. 음. 아, 배가 너무 불러요. 지금 밥배, 물배 다 찼습니다. 지금 꽉꽉 찼어요. 공사 중이라더니, 아, 여기가 도고 온천인가 보다. 뭐지? 뭔데? 마쓰야마는 이박 삼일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관광 느낌보다는 힐링 느낌으로 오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기 리라쿠마가 있네? 목욕하는 리라쿠마. すみません。安全ピンはありますか？ 안전, 안전핀?
あ、安全ピンですか。安全ピンはあの、あ、安全ピン のこの部分だけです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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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この部分だけはう置いてないですね。缶バッジとかならございますね。
아, 뭐라고 했는지 아시는 분. 음.
옷핀 있거든요. 어, 근데 나는 리라쿠마 옷핀을 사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 그 나라의 그걸 사고 싶은 사람인데. <laughs> 어. 아, 오케이. 어, 일단 지금 제가 옷에 이거 나 흘린 적이 없는데 여기 묻어 있었나 봐요. 진짜 칠칠치 못하다. 아, 어차피 도고 온센은 볼 거 다 본 것 같고 빨리 가서 갈아입겠습니다.
ドアが開きます。大街道、松山市行き、次は、道後公園、湯口城跡前です。
감성 있다 진짜. 숙소로 가겠습니다.
松島山へ行き です。
아이 복수 이거 귤 오렌지 물든 것 같아.
This tram is bound.
큰일 났어요. 아, 여기 있어야 되네.